아, 나 진짜 걔랑 안 사귄다니까. 진짜 니네가 나를 안 믿으면 도대체 누가 날 믿어? 어? 아, 솔직히 내가 시간이 어딨어. 어제는 콘서트 했지 오늘은 또 라방하지.
맞아. 우리 애기 스케줄 진짜 빡빡하지.
나한테 여자는 팬미팅 때 만나는 너희밖에 없어.
지금 나랑 팬미팅 때 악수한 거 얘기하는 거지? 난 다 알고 있어.
노래 부를 때도 너 생각만 하고.
맞아. 우리 콘서트에서도 눈 마주쳤잖아.
진짜로 친구 사이일 뿐이야. 네가 내 마음을 모르면 어떡해. 아, 이발 이게 뭐야? 아, 형! 아, 형 큰일 났다고 빨리 와봐줘! 아, 형!
타투라고? 더 큰 일이 생겼잖아.
실제 상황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타투 현상이 동시다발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이 그대로 몸에 타투가 되어 새겨지는.
자, 형님들, 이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문신충이 되는 겁니다. 바로 국밥 타투 만들고.
식사는 영양분으로 신체에 남는 것이기 때문에 어쩌면 그렇게 이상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laughs> 묻힌다. 그 더러운 이랑 열애설이 묻히고 있다고. 뉴스도 다 타투 얘기, 유튜브도 다 타투 얘기, 커뮤니티도 다 타투 얘기. 그이랑 우리 애기 엮는 소리는 다 사라졌다고. <laughs> 이건 분명 나랑 우리 애기를 하늘이 돕는 거라고. 그치 애기야? 하늘에서도 아껴주는 천사. 사랑해. 애기 라이브하고 아직 집에 못 왔구나? 이제 걱정 마. 다 끝났으니까.
아니, 아직 걱정되는 게 있어, 자기야.
어? 나한테 다 말해. 아기 천사, 뭐가 걱정돼?
걔는 입장을 하나도 안 냈잖아. 그냥 묻혔다고.
어떡해. 웃기는 애네 진짜. 우리 애기가 이렇게 괴로웠는데.
아, 타투 사태 식으면 그년이랑 나 다시 엮이는 거 아니야. 열애설 말고 그냥 아예 묻어버리면 안 돼?
묻자고? 너무 좋은 생각이야. 천사랑 그런 애가 다신 엮이지 않도록 내가 해볼게.
미래.
이제 제가 평소에 즐겨 먹는 걸 요 타투로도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사실 이 만두는 아직 시중에 안 풀렸는데 건강한 재료라 저 같은 모델이 맘 놓고 먹어도.
미년이네. 이 와중에 식사이론 광고를 해? 어, 아, 어, 아, 내가 엄청 여론몰이 잘하거든, 자기야. 내가 해결할게. 아까 보니까 그 타투만 걸레였어. 타투 생각하면 이상하잖아? 저건 모델들만 먹는 이상한 약이 가능한 거야. 모델들의 타투 때문에 다이어트 팁. 이런 모델 약물. 자기야, 이제 이 생각하면 불법 약물만 생각날 거야. 자기 생각은 하나도 안 날걸? 뭐야?
자기야, 오래 기다렸어? 광고 촬영 오래 걸렸지?
아니야. 자기 기다리는 게 뭐가 힘들어. 오늘 그거 촬영한 거야?
이거 여기서 같이 먹자. 이게 신제품이라 지금 관계자 빼곤 자기가 처음 먹는 거야.
이거 다 먹어도 관리가 돼?
이거 괜찮아. 칼로리 나쁘지 않아.